데코샌드 연필꽂이 만들기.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자세히 보시면 세밀하게 커팅이 되어 있답니다. 뒷면에 종이를 떼어주세요. 이렇게 접착면이 나온답니다. 연필꽂이에 붙여주세요. 남은 도안 한 장도 원하는 곳에 붙여주세요. 저는 나란히 붙여줄게요. 이제 진한색 모래를 뿌릴 부분부터 떼어주세요. 사괴 부분이 검정색이니 사괴 부분부터 떼어줄게요. 모래를 털어낼 트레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검은색 모래를 뜯어서 뿌려주세요. 쓱쓱 스티커면에 잘 붙도록 문질러준 다음에 털어주세요. 다음은 빨간색을 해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뿌리고 쓱쓱 문지른 다음 털어주세요. 이번엔 파란색으로 칠할 부분을 떼어줄게요. 다음은 초록색을 해줄 거예요.
순식간에 지도와 태극기가 그려지고 있네요. 이번엔 노란색으로 바탕을 칠해줄게요. 너무 깔끔하게 지도가 그려졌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부분을 하얀색 모래로 칠해줄게요. 이렇게 지도와 태극기 그림이 완성되었네요. 이제 종이 연필꽂이를 만들어 볼게요. 윗부분을 접으실 때는 순서를 지켜서 접어주셔야지 연필꽂이가 예쁘게 접어진답니다. 짜잔! 완성! 나라사랑 연필꽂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